시간이 금이다. 일 분 안에 리뷰하는 라룩의 딱따구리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.
아! 안녕하세요, 라룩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딱뷰는 바로 이, 이 녀석인데요. 뚱한 메가돈스바 핫바인데 굉장히 뚱뚱해요. 이 녀석의 메인 모델은 그, 그 뭐야 돈스파이크님인데 그만큼 되게 큽니다. 이제 이거는 제가 원래 평소에 먹던 그냥 닭가슴살 소시지인데 이 녀석에 비하면 이 녀석이 굉장히 크지요. 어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음 진짜 커요. 이게 성분이 지방이 한 이십삼 그램이 들어있더라고요. 꽤 많습니다. 음. 그리고 단백질이, 단백질이 한 십오 그램 정도 들어있습니다. 음. 단백질이 조금 들어있어. 오, 이렇게 두 입만 먹었는데 벌써 입안이 가득 차네요. 음, 굉장히 짭짤하고요. 그리고 어우, 짜네. 음, 그리고 식감이, 음, 음, 식감이 굉장히 있습니다. 음, 아. 가격 얘기를 안 했구나. 아, 진짜. 이 녀석의 가격은 하나에 삼천 원이고 씨유에서 투 플러스 원을 하고 있습니다. 세 개에 육천 원이라는 소리죠. 핫도그가 아닙니다. 핫바입니다. 굉장히 커요. 아무것도 못했어. 어떤 핫바들 중에서는 비린 맛이 나는 핫바도, 근데 이 녀석은 깔끔해. 무슨 비린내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. 살찌는 맛 굉장히 엄청난 녀석. 내가 이거 먹고 체지방 삼 퍼센트까지 만들었습니다. 나중에 이걸 딱뷰를 내볼까? 요 녀석?